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로 이재명 대표 단식이 십이 일차에 접어든 가운데 커뮤니티에서는 일주일 전, 그러니까 단식 오 일차에 올렸던 이상민 의원의 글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명분도 실릴도 없는 단식을 중단하라고 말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가 뵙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하나 마음이 전혀 내키지 않는 걸 짐짓 아닌 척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하고 싶지 않다. 참으로 투명합니다. 이런 가운데 여론조사 꽃의 여론조사 결과는 이상민 의원이 지역구에서 퇴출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민 지역구인 대전 유성구 을의 여론조사를 돌려봤더니 민주당 지지가 사십팔 퍼센트고 국힘 지지가 삼십 퍼센트인 지역구인 가운데 적합한 인물이 현재 없다는 의견이 무려 육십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선의 후보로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허태정 후보가 이십팔 점 오 퍼센트의 지지를 받았고 이경 후보가 이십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상민이 십삼 점 사 퍼센트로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구에 경선만 진행된다면 이상민은 백 퍼센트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주목되는 것은 이경 후보의 등장입니다. 허태정 후보는 대전 유성구청장과 대전시장을 지냈던 인물입니다. 지역에서는 허태정 후보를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거기서 신인인 이경 후보가 무려 이십 퍼센트로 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새롭고 개혁적인 인물을 뽑겠다는 지역 민심이 있다는 것이고 이경 예비 후보가 최종 후보로 본선에 오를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어찌됐든 이상민은 끝났다. 국힘으로 가든 종편으로 가든 우리 안에서 사라지게 될 것이다. 벌써부터 개운합니다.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불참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 대표가 오늘 오전 일어나기 힘들다고 연락해 왔다고 말했습니다. 단식이 길어지고 장시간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표는 단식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부디 단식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회의를 주관한 정청래 최고위원은 단식의 경험을 말하면서 현재 이재명 대표의 상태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장경태 최고위원은 국내 언론들이 일절 전하지 않고 있는 후쿠시마 앞바다의 삼중수소 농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도쿄전력의 정밀 진단 결과를 전했습니다. 그러면 그 발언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와이에스 단식 때나 디제이 단식 때나 야당 지도자의 단식 때는 의례적으로라도 정부 여당이 걱정하는 척이라도 하고 때로 극적인 타협이 이루어지기도 했는데 오히려 야당 대표의 단식을 조롱하고 폄훼하는 이런 비인간적인 정권은 처음 봅니다.
진짜 단식하는 거 맞냐? 제가 국민의힘 의원한테 받은 질문입니다. 심지어 단식의 신뢰성까지 의심하며 조롱, 비난, 공격까지 해댑니다. 단식 중 음식물을 조금이라도 섭취하면 너무 식욕이 땡겨서 더 이상 단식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단식해본 사람은 다 압니다. 단식도 안 해본 무식한 소리는 이제 그만하기 바랍니다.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단식 초기에는 지방질을 태우고 일주일이 지나면 단백질을 태우고 이주일이 지나면 장기를 태운다고 합니다. 매우 위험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건강이 심히 걱정됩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입니다. 많은 당원과 지지자들께서 대표의 단식 중단을 요청하는 문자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대중들의 심리적 연대감도 폭넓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아프니 나도 아프다는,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윤석열 정권에 대한 분노가 폭넓고 두껍게 조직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민주당 국회의원들 지금 뭐하고 있냐? 너무 평온하고 한가한 것 아니냐는 원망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 윤석열 정권과 대차게 싸워라. 이것이 민주당 지지자들의 공통 분모가 아닌가 싶습니다. 목숨을 건 이재명 대표의 단식, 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 나라를 구하는 길입니다. 이재명 대표를 지켜내는 것이 지금 당장 민주당의 길입니다.
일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한 뒤 인근 바다의 삼중수소 농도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쿄 전력의 분석에도 모니터링 지점 중 총 여섯 곳에서 검출 하한치를 초과한 삼중수소 농도가 관측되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오염수 해양 방류 이후 바다의 삼중수소 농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도쿄전력 측은 안전에 전혀 문제가 없다지만 바다의 변화가 시작된 만큼 어떤 위험이 다가올지 신중한 조사와 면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팔 일 오염수 관련 일일 브리핑에서 도쿄전력의 정밀 분석 결과는 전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감추려는 건지 불안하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우리 정부의 국책연구기관들의 연구보고서 공개마저 거부하고 있습니다.
국무조정실 경제인문사회연구회 산하에 작성한 원전 오염수 대응 전략 수립을 위한 기초연구 보고서가 대표적입니다. 이 보고서는 일본의 방류 계획이 해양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의 실제적, 잠재적 위협이 될 수 있고 한국인의 건강과 안전에 피해가 우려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보고서 공개 시 국익의 침해가 우려될 수 있다며 비공개 상태를 유지하겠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일본 오염수의 위험성을 감추기 급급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제 십 일까지 후쿠시마 오염수 일 차 방류분인 칠천팔백 톤의 방류가 종료되었습니다. 우리 측 전문가 세 명이 방류 시작 이후 일본으로 출국했습니다. 당초 후쿠시마 현지 상주를 요청했지만 그마저도 관철하지 못해 파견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출국 직후부터 지금까지 세부 활동이나 일정, 동선 등은 구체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채 깜깜이 시찰을 갔습니다. 측정 자료는 숨기고 보고서는 비공개하고 측정하러 간 전문가들까지 숨기고 있는 윤석열 정부는 도대체 무엇이 두려워 일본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미 일본의 오염수 방류로 매년 일조 원이 넘는 예산을 삼십 년 넘게 혹은 끝이 없는, 끝을 알 수 없는 기간 동안 바다에 뿌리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국고 탕진 전문 대통령이라 불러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국민은 엄중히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전면적인 내각 개편, 국정쇄신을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회의를 마치기 전에 한 말씀 더 드리고자 합니다. 음, 오늘 보시다시피 이재명 대표 단식 십이 일째 너무 힘들어 하십니다. 회의도 못 나오셨습니다. 인지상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는 감정과 정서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보면 밧줄이라도 던지고 어떻게든 물에서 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을 놓고 잘 빠졌다고 박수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불이 나면 양동이에 물을 가득 넣어서 다 불을 끌어옵니다. 그 집에 불이 잘 났다거나 일부러 불냈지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너나 없이 핸드폰을 들고 일일구에 신고하고 구하려고 노력을 하지 너 일부러 사고 냈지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야당 대표이기 이전에 한 사람이 이렇게 단식을 하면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인지상정을 갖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여다보고 한 번쯤은 위로하는 것이 인지상정일 텐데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 힘에게는 이런 인지상정을 기대하는 것이 너무 큰 욕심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회의를 마칩니다.